자, 그러면 아비도스 대책위원회 정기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참석해주셨기 때문에 좀 더 진지한 회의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물론이야.
뭐야, 언제는 진지하지 않게 한 것처럼.
왜? 잘 부탁해, 선생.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의 안건은 우리의 핵심 문제, 학교의 빚을 어떻게 갚느냐의 구체적인 방법을 논의하겠습니다. 의견 있으신 학생께서는 손을 들어주세요.
나! 나!
네, 일 학년 쿠로미 세리카 씨, 말씀해주세요.
저기, 그 경칭 어떻게 안 돼? 적응이 안 되는데.
그치만 모처럼의 회의잖아, 세리카짱.
어때? 기분 내고 좋잖아? 선생과 함께하는 회의는 거의 없었으니까.
거의가 아니라 처음이지.
맞아요. 제대로 된 위원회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좋아요.
하, 뭐, 선배들 생각이 그렇다면야. 자, 어쨌든 대책위원회 회계 담당으로서 말하겠는데 지금 우리 학교는 파산 직전이야. 이대로라면 폐교라고 모두들 알고 있지?
뭐, 그렇지.
매달 은행에 갚아야 하는 이자만 해도 칠백팔십팔만 엔. 우리끼리 겨우 이것저것 해서 벌고는 있지만 한 달 이자를 내기에도 벅차다고. 지금처럼 지명 수배자 체포나 민원 해결, 대외 봉사활동 같은 걸로는 한계가 있어. 이대로는 답이 없다고. 큰 거, 큰 거 한 방을 노려야 해.
큰 거 라면?
<laughs> 바로 이거야! 시내에서 받은 전단지!
이, 이건...
어디 보자. 게르마늄 맥반석 팔찌 네트워크 비즈니스로 당신도 이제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래! 이 사업으로 왕창 돈을 버는 거야! 음. 저번에 시내에 나갔다가 웬 사람들한테 끌려가 세미나를 들었는데 행운을 올려주는 게르마늄 팔찌를 팔고 있다는 거야. 이걸 끼고 있기만 해도 행운이 오른다고 했어. 이걸 주변의 세 명에게 팔면? 뭐야, 그 표정들은?
기각.
뭐? 왜? 어째서?
세리카짱, 이거 다단계 네트워크잖아. 그러니까.
사기다.
뭐?
애초에 게르마늄과 행운이 무슨 상관인지도 잘 모르겠고, 이런 수상적인 세미나에서 제대로 된 사업 얘기를 할 리가 없잖아.
그, 그런 거야? 나 팔찌 두 개나 샀는데?
세리카짱, 속았어요. 귀여워. 이야, 세리카짱은 순진하다니까. 좀 더 정신 차리지 않으면 나중에 나쁜 어른한테 속아서 인생이 돌이킬 수 없게 된다고.
음, 음, 분명 그럴듯해 보였는데 이거 사려고 점심도 굶었는데.
괜찮아요, 세리카짱. 같이 점심 먹어요. 제가 사드릴게요.
노노미 선배.
아, 그럼 세리카짱의 의견은 이걸로 마무리하고 다음 의견 있으신 분?
나, 나!
아, 네. 삼 학년 타카나시 호시노 부장님. 어째 불안하지만.
음흠, 에헴. 우리 학교의 가장 큰 문제는 전교생이 우리들 뿐이라는 거야. 학생 수가 곧 학교의 권력. 트리니티나 게헨나처럼 학생 수가 다섯 자리 숫자인 학교는 매달 학생회비만 해도 엄청날 거란 말이지.
아, 그, 그런가요?
그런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학생 수를 늘려야 해. 거기부터 시작인 거지. 그래야 상원 의원도 배출하고 총학에서 발언권도 생기고 하니까.
좋은 지적이긴 한데, 무슨 수로?
간단해. 다른 학교의 스쿨버스를 납치하는 거야.
네?
등굣길에 스쿨버스를 하이제킹해서 우리 학교 전학신고서에 도장을 찍지 않으면 내려주지 않는 거지. 왜? 이걸로 학생 수를 왕창 늘리는 거야.
흥미롭네. 타깃은 트리니티야? 아니면 게헨나? 밀레니엄? 타깃에 따라 전술을 바꿔야 할 수도 있으니까.
왜? 어, 음, 글쎄. 트리니티? 아니야, 게헨나가 좋겠다.
자, 잠깐만요. 그런 식으로 전학이 가능할 리가 없잖아요.
게다가 타 학교의 선도부에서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거고.
왜? 역시 그렇지.
역시 그렇지가 아니잖아요, 호시노 선배. 좀 더 진지하게 회의에 임해주시지 않으면.
나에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네, 이 학년 스나오카미 시로코 씨.
은행을 털자.
네?
확실하고 간단한 방법이지. 이미 타겟도 정해놨어. 시내에 있는 제일중앙은행을 턴다. 금고 위치, 경비원의 동선, 씨씨티비의 사각, 현금 수송 차량의 주행 루트까지 이미 파악해뒀어.
아까부터 열심히 보고 있던 게 그거였어요?
오 분이면 일억 엔을 벌 수 있어. 자, 여기 복면도 준비해왔다.
언제 이런 것까지.
이야, 시로코짱이 직접 바느질한 거야?
우와, 이것 보세요. 레슬러 같지 않아요?
이야, 좋다. 역시 인생은 한 방이지. 그렇지, 세리카짱.
그럴 리가 있나? 기각, 기각이야!
어, 맞아요. 범죄는 안 돼요. 그런 시무룩한 표정을 지어도 어쩔 수 없는 건 없는 거예요, 시로코 선배. 하, 여러분, 좀 더 제대로 된 아이디어를 주시지 않으면... 저기, 저요, 저! 다음은 저예요! 네, 이 학년 이자요이 노노미 씨. 범죄와 사기 빼고 말씀해주세요. 네, 범죄도 아니고 다단계도 아니지만 확실한 방법이 있어요. 아이돌이에요. 스쿨 아이돌. 아, 아이돌? 네, 애니에서 봤어요. 학원 부흥에는 아이돌이 정석. 우리 모두 다 같이 아이돌로 데뷔해서.
기각.
어라, 이것도 안 되는 건가요?
가, 왜? 확실히 호시노 선배라면 특정 매니아들한테 수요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런 빈약한 몸을 좋아하는 사람은 글러먹은 인간이라고. 사형이라고.
포즈도 생각해뒀는데. 수영복 소녀단의 크리스티나!
뭐가 크리스티나! 야! 그리고 수영복 소녀단은 또 뭐야? 센스 꿀이야!
어, 밤새 생각한 건데. 저기, 논의가 뱅글뱅글 돌고 있는데 뭐라도 결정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결정은 선생에게 맡기자고. 선생은 지금 나온 안건 중에서 뭘 하고 싶어?
네? 여기서 고르는 거예요? 저, 좀 더 제대로 된 안건을 골라야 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괜찮아. 선생님이 고르는 거라면 분명 정답일 테니까.
자, 잠깐만요. 그, 그럴 리가 없잖아요.
설마 아이돌을 선택하진 않겠지?
아이돌, 파이팅!
네? 그걸요? 저, 정말인가요? 진짜로요?
<laughs> 좋아, 결정됐네. 그럼 출발이다!
야! 재밌겠어요.
저, 저 정말로? 이래도 되는 거야?
왜? 괜찮지 않을까?
계획은 대담할수록 좋아. 그렇지, 아야네?
네.
네.
될 리가 없잖아요!
나왔다! 아야네짱의 밥상 뒤집기!
아야네짱이 화났어요. 비상이에요.
왜? 뒤집어야 할 때는 확실하게 뒤집는 아이로 성장했구나. 이 엄마는 기쁘단다.
누가 엄마예요? 정말이지. 제대로 진지하게 해달란 말이에요. 맨날 맨날 장난만 치고 은행 강도니 다단계 같은 소리나 하고 있고.
야, 미안하다고 아야네짱. 라멘 사줄 테니까 화 풀어.
화 안 났어요.
자, 입 닫고, 아이 착하다.
애 다루듯이 하지 말아주실래요?
다 좋은데 말이야. 왜 또 여기 온 거야?
차슈 더 먹을래, 아야네?
음, 네.
아, 저, 저기...
어서 오세요. 몇 명인가요?
이, 여기서 제일 싼 메뉴가 얼마인가요?
제일 싼 거라면 오백팔십 엔짜리 시부세키 라멘입니다. 시그니처 메뉴니까 맛있어요.
아, 가, 감사합니다.
어? <laughs> 드디어 찾았네? 육백 엔 이하 메뉴.
<laughs> 역시 무슨 일이든 해결책은 있는 법이지. 이미 전부 예측하고 있었어.
그, 그런가요? 역시 뭐든지 알고 계시는 사장님이시군요.
하...
모두 네 분이신가요? 자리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냐, 아냐. 우린 한 자리로 괜찮아. 하나만 시킬 거니까.
하나만? 그래도 편한 자리로 안내해드릴게요. 어차피 빈자리 많은 한가한 시간이고.
오, 친절한데? 고마워, 고마워. 사양하지 않을게. 아, 신세 지는 김에 젓가락은 네 개로 부탁할게. 친절한 알바짱.
에? 네 개? 서, 어, 설마 당신들 한 그릇을 나눠 먹으려는 거야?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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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거지라서 죄송합니다. 돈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에? 아, 아니, 딱히 사과할 일은 아니고.
아니에요. 돈이 없으면 죽어야 해요. 살 가치가 없어요. 벌레만도 못한 존재예요. 벌레 이하라서 죄송합니다.
좀 조용히 해, 하루카. 민폐잖아.
뭐야? 돈이 없는 게 죄는 아니잖아. 어깨를 피라고.
네? 네?
돈이란 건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 학생이니까. 그래도 다 같이 동전을 모아서 라멘을 먹으러 온 거잖아? 그게 중요한 거라고. 있어봐. 얼른 가져다 줄 테니.
어쩐지 이상한 오해를 받은 것 같은데?
뭐야, 우리도 딱히 거지는 아닌데. 돈을 다 써버린 아루짱 때문이지.
아루짱이 아니라 사장님. 무츠키 실장, 호칭은 꼭 붙여서 써야지.
응? 퇴근 후에도 사장님이야? 그런데 무슨 사장님이 직원 라멘도 못 사주고 그래?
오늘 습격 임무에 투입할 용역들을 고용한다고 전 재산을 써버렸으니.
<laughs> 그래도 라멘 하나 먹을 돈은 남았잖아? 이 정도는 예측 범위 아니야.
그러니까 네 그릇 먹을 돈을 남겼어야지.
솔직히 말해, 아루짱. 까먹었지? 저녁값을 빼두는 걸 까먹었지?
아, 뭐 리스크는 줄일수록 좋은 거고 이번 타겟을 헬멧단 같은 피르미처럼 다룰 수 없다는 건 동의해. 하지만 사장, 전 재산을 다 털어서 용병을 모집할 정도로 아비도스가 위험한 녀석들이야?
그건
아루짱도 잘 모를걸? 그러니까 괜히 겁먹고 병력을 잔뜩 모은 거잖아?
겁먹긴 누가 겁을 먹어? 이 몸은 뭐든지 다 예측하고 있다고. 실패는 용납되지 않는다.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준비한다. 그게 우리 흥신소 식스에잇의 모토야.
처음 듣는데 그런 모토.
방금 만들었나 봐.
시끄러! 이번 의뢰가 성공해서 보수를 받으면 그걸로 스키야키를 먹을 거야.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라고.
스키야키요? 그게 뭐죠?
어른들이 먹는 음식이야. 엄청 비싼.
우와! 저 따위가 그런 걸 먹어도 괜찮을까요? 먹고 나서 배를 갈라야 하나요?
<laughs> 우리 정도의 대단한 기업이라면 그 정도는 먹어줘야지 체면이 서지 않겠어?
에? 의욕 만발이네, 아루짱?
아루짱이 아니라 사장님!
자, 음식 나왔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에? 이게 뭐야? 엄청 큰 라멘?
이거 십 인분은 되어 보이는데?
잘못 나온 거 아닌가요? 저 이런 걸 낼 돈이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제대로 나왔다고. 오백팔십 엔 십여 세끼라면 보통 사이즈. 그쵸, 마스터?
뭐 실수로 조금 많이 담았나 보군. 신경 쓰지 마라.
마스터도 그렇다고 하니 신경 쓰지 마. 그럼 맛있게 드세요.
어, 우와!
잘 모르겠지만 완전 행운인데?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건 예측 못했지만 호의에 보답하는 방법은 감사히 먹는 것뿐이겠지.
먹자!
마, 맛있어요.
꽤 맛있잖아? 이런 변두리 동네에 이런 수준의 맛이!
그쵸, 그쵸. 맛있죠?
어라? 옆자리에 있던...
음, 여기 라멘 진짜 최고예요. 다른 지역에서도 먹으러 찾아올 정도니까요.
아, 동의해. 수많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먹어봤지만 이 정도 라멘은 찾아보기 힘들지.
<laughs> 저희 단골이기도 해요. 다른 학교 학생들이 와서 먹어주니 어쩐지 기뻐서.
그 교복은 개인나인가? 멀리서 왔네.
저 이 장면 어디서 본 적 있어요. 뭐였더라? 라멘 한 그릇이었나?
왜? 그건 우동 아니었어?
이 녀석들, 저 교복은...
어라? 그러네.
<laughs> 좋아. 여기서 마음 맞는 녀석들을 만날 줄이야. 이건 예측하지 못했지만 이런 예측 불허야말로 삶의 재미 아니겠어?
아니, 아루짱은 전혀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말해야 하나?
재미있으니까 놔두자.